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중고차 보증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가능하고요. 전국에 한 대밖에 없는 하이브리드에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숙함의 끝판왕, 요즘 대세인 하이브리드 엔진에 가성비 넘치는 바로 쉐보레사의 All New 말리부 1.8 하이브리드 LT 디럭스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한 멋스러움의 끝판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검은 색상 차량에 위쪽으로는 누구나 좋아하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6개월에 만 킬로까지 보증이 가능해 누구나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실내에는 이렇게 200만원 상당인 베이지 시트로 교체됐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누구나 좋아하는 정말 가성비 넘치면서 정말 연비의 끝판왕, 정숙함의 끝판왕이라고 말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엔진, 가성비 내구성까지 너무나 좋은 All New 말리부 차량입니다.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저희 효자카에서 다시는 못 보실 금액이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299만원, 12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말리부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쉐보레사의 All New 말리부 1.8 하이브리드 LT 디럭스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7년 6월에 등록된 2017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0만 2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뒷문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함의 끝판왕, 멋스러움의 끝판왕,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진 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옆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와 아래쪽은 LED 안개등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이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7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이브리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트렁크 실내 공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쉐보레 All New 말리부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하이브리드 차량의 실내에 있는 베이지 시트, 가성비 내구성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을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멋스러운 블랙 바디에 실내에는 럭셔리함의 끝판왕 바로 베이지 시트의 조합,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현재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옵션 적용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하이브리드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렁걸질 없으며 실주행거리 102,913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핸들 커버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추돌 감지기와 핸들 열선, 차선 이탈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이렇게 트립 모니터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가 나왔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전후방 감지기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준대형 차량임에 불구하고 뒷좌석 공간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뒷좌석 송풍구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하이브리드 휘발유 엔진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리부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쉐보레사의 All New 말리부 1.8 하이브리드 LT 디럭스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7년 6월에 등록된 2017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0만 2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뒷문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멋진 디자인의 가성비, 내구성, 연비 효율성까지 좋은 이 하이브리드 차량 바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다시는 못 보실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299만원, 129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